부정대명사라는 뭐냐? 부정대명사. 부정대명사라고 하는 것은 불특정한 사람이나 사물을 대신하는 명사, 대명사, 대신하는 대명사. 부정대명사인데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봅시다. One. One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이나 사물에 다 쓸 수 있어. 사람이나 사물에 다 쓸 수 있는데 하나라는 뜻이고 한 명의 사람, 하나의 물건을 가리켜. 그런데 one을 쓸 때는 이제 대개 언제 쓰느냐 이게 중요한 건데, 예를 들어서 보통 이렇게 써. 앞에 뭐 a 형용사 명사다. 어? A 형용사 명사다 이렇게 쓸 때 요 뒤에서 <coughs> 요 명사를 똑같이 수식하는데 요 형용사가 다른 형용사일 때, 그러니까 다른 형용사 one 이렇게 써. 그러면 이것은 무엇이냐면 단순히 명사의 반복을 피하기 위해서 one을 쓴다는 거야. 예, 그리고 이 one이라고 하는 것은 형용사의 수식을 받을 수 있는 대명사라는 거. 형용사의 수식을 받는다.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왜냐하면 다른 대명사들은 원래 원칙적으로 수식을 받지 않아. 물론 관계절의 수식을 받기도 하고 뭐 저기 thing으로 끝나는 대명사들은 형용사가 후치 수식한다고 하는데 그것도 사실은 관계절의 축약이라고 봐야 되거든. 앞에서 형용사가 직접적으로 이렇게 꾸며줄 수 있는 명사는 대명사는 one밖에 없다고 해도 거의 과언이 아니야. 그러니까 단순히 앞에서 쓴 명사, 형용사 1, 형용사 2라고 했을 때 형용사는 바뀌었어. 그러나 똑같은 명사, 이렇게 명사 다른 명사가 아니라 이 명사와 똑같은 명사야. 그러니까 특정하다는 의미가 아니라 여기에 book이 써여서 book. 재미있는 book, 뭐 비싼 book. 그러면 뭐야? 여기는 an expensive book을 써 아니고 그냥 단순한 book이야. 책이라는 그 소리. 이 book이라는 요 명사를 또 여기다 book 쓰면 book book 이렇게 되잖아. 그래서 book book이 되지 않도록 book one 이렇게 쓰는 거다 이 말이야. 얘가 book one 이렇게. 그 다음 each는 뭐야? 각각의 한 명 한 명, 각자, 각기 이런 의미로 쓰일 때 얘는 형용사로도 쓸 수 있고 대명사로도 쓸 수 있어. Each 단수명사라고 하는 것은 얘가 형용사로 쓰였다는 얘기고 부정 형용사가 되는 거예요. Each of로 썼다는 것은 of 복수명사가 each를 꾸며주기 때문에 이럴 때는 대명사로 쓰입니다. 대명사로. Every는 항상 부정 형용사로만 쓰인다. 부정 형용사. 다시 말해서 대명사로 쓰이지 않고 반드시 단수명사를 꾸며주는, 당연히 단수명사야.
단수 명사를 꾸며주는 형태로 쓴다. 항상 단수 취급한다. 모든인데 단수 취급한다. 중요하지. Every 단수 명사. 항상 형용사로 쓰인다. All은 형용사로도 쓰이고 대명사로도 쓰이는데 all 복수명사면 형용사, all of면 대명사로 쓰인 거야. 그래서 all 뒤에는 셀 수 있는 명사와 셀 수 없는 명사가 나올 수 있는데 이 복수명사라고 하는 것은 셀 수 있는 명사고 셀 수 있는 명사, 단수 명사라고 하는 것은 셀 수 없는 명사야. 그러니까 all은 셀 수 있는 명사와 셀 수 없는 명사를 모두 꾸며줄 수 있는데 셀 수 있는 명사인 경우에는 복수명사가 오고 복수동사가 온다. 복수동사라고 하는 것은 s가 안 붙은 동사지. 셀 수 없는 명사를 꾸며줄 때는 단수 명사가 오고 단수 동사가 오는데 단수 동사라고 하는 것은 동사 s가 붙이는 거, 복수 s가 이렇게 붙이는 거. 그지? Both는 둘 다의 뜻이야. 항상 복수 취급하고 역시 both는 형용사와 대명사로 쓰일 수 있고 of 없으면 형용사, of가 있으면 대명사 이렇게 된다. 항상 복수 취급하니까 항상 복수 동사가 온다. Some 주로 긍정문에 쓰이고 some도 형용사 대명사로 쓰일 수 있어요. 형용사로 쓰이면 some book, some books 이렇게 쓸 수도 있고 그 다음에 some of books 이렇게 하면 some of the books 이렇게 하면 얘가 얘를 꾸며주니까 얘는 대명사, 얘는 얘를 꾸며주니까 형용사 이렇게 쓰는 거야. 그러니까 부정 형용사, 부정 대명사. 자, 한번 볼까요? 얘는 뭐야? 형용사일까 대명사일까? 당연히 대명사지. 얘는 뭐가 대신되었을까? A bank. 얘가 대신된 거야. 단순한 명사의 반복을 피하는 거라 그랬지? 그러니까 앞에 나온 명사가 무엇인지 찾는 거야. 자, each 형용사일까 대명사일까? 뒤에 명사가 있으니까 형용사. 여기는 each는 형용사일까 대명사일까? of 얘가 꾸며주는 거니까 대명사. 얘는 부정. 다 이제 앞으로 다 부정이 붙겠지? 얘는 형용사. 얘는 대명사. Every는 항상 형용사로만 쓰인다 그랬어. 형용사. 얘는 얘가 꾸며주는 거니까 이렇게 꾸며주는 거니까 얘는 대명사. 얘도 대명사. 얘도 대명사. Something은 무조건 대명사. Something, anything, somebody, anybody, nothing, nobody 다 얘는 무조건 대명사로만 쓰인다. Some은 형용사, 대명사 다 쓰이지만 그래서 I'd like something. 나는 무언가, 차가 무언가를 원해. 마실 무언가를 원해. 이렇게 봐도 좋겠고 to부정사가 called로 꾸며주는 걸로 봐도 좋겠고. 그러니까 요거는 두 개의 견해가 있어요. Does anybody have a question? 누구 질문 있니?
부정대명사의 관용 표현. 자, 둘일 때, 셋일 때, 넷일 때, 이거 잘 기억해야 돼. 둘일 때, 각각의 명사를 명사로 쓰지 않고 대명사로 쓸 때, 하나는 one, 나머지 하나는 the other. 자, 요 the가 붙었다는 것은 특정하다는 얘기야. 왜냐하면 마지막 남은 하나니까 얘는 특정한 거야. one이라고 할 때는 둘 중에 어느 하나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아직 선택이 안 됐단 말이야. 처음은 무조건 one이야. 처음. 자, one의 의미는 처음 하나. 처음 하나. The other. The other는 마지막 남은 하나 이런 뜻이야. The other. 그러니까 두 개일 때는 하나를 빼고 나면 마지막 남는 거잖아. 세 개일 때 one. 처음 하나, another. 나머지 중 하나. 나머지 중 하나. The other는 마지막 남은 하나. 야, 세 개인데 하나 빼고 그러면 나머지 중에 하나고 그러면 남는 거는 마지막 하나 이렇게 되겠지. 네 개 이상일 때 one, another, the third, a third 또는 얘도 another라고 해도 돼. another. another는 뜻이 뭐라 했지? 나머지 중 하나. 얘도 나머지 중 하나 이렇게 되잖아. 그런데 a third는 세 번째 거 이런 뜻이야. 세 번째 거 이런 뜻이야. 세 번째 거. And the other. 마지막 남은 하나. One, another, a third, the other. A third를 제일 많이 쓰고 the third 써도 되고 그렇지만 another를 써도 상관은 없다. 그 다음에 얘는 하나씩 표현할 때 하나씩 하나씩 나열할 때 하나씩 이야기할 때 이건 여러 개씩. 자, some 얘는 처음 일부, 처음 일부. others는 나머지 중 일부. 그 다음 some 처음 일부라 했지? The others 나머지 전체, 나머지 전체. 여기서는 나머지 일부라 했는데 일부가 아니야. 나머지 전체야. 나머지 전체. the가 붙으면 전체를 다 이야기하는 거다. I have two foreign friends. 두 명이라고 했잖아. 한 명은 one, 나머지 한 명은 the other. 여기서는 세 명이라고 했네. 한 명은 하나는 there are three marbles. 세 개의 여기서 marble 뭐야? 구슬. 세 개의 구슬이 있는데 하나는 빨간색이고 다른 하나는 녹색이고 마지막 남은 하나는 파란색이고. 자, 4가 나왔네. One, another, the third, the other. 그지? Some people, other people. Other people이라고 하는 것은 또는 others를 쓸 수 있는데 나머지가 더 남아 있다는 뜻이 others는. 알겠지? Some, the others. The others는 나머지가 남아 있지 않다는 얘기야. 마지막 나머지 전체를 말하는 거야. 나머지 전체. 그래서 이렇게 알아두면 좋겠습니다. 이건 반드시 외워야 돼. 부정대명사는 반드시 다 외워두도록 합시다. 알겠지?